어느 분이 사람들로 북적이는 그 상점의 통로에 서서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 날에 꼭 맞는 카드를 고르려고 고심을 하고 있었답니다. 그분은 아버지와 여러 해 동안 서로 연락 없이 지내다가 화해를 하긴 했지만은 이분은 여전히 아버지를 가깝게 느끼고 있진 않았답니다. 그때 옆에서 아버지 날 카드를 고르고 있던 한 여자분이 사이가 별로 좋지 않은 아버지지만 도리상 카드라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런 사람에게 딱 맞는 카드가 없다고 불평스럽게 중얼거리면서 읽었던 카드를 다시 그 진열대에다 꽂아 넣는 걸 옆에서 봤답니다. 그분은 그 말에 뭐라고 대답하기도 전에 급하게 나가버리는 그 여인을 위해서 기도를 했답니다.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한 아버지가 되심을 확인시켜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육신의 아버지와 그분의 관계를 더 가깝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답니다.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도 더 깊고 친밀한 관계를 갖고 싶고 또 시편 27편에서 보여진 하나님의 변함없는 임재와 능력과 보호하심에 대해서도 그 다윗이 가졌던 그 확신도 역시 갖고 싶습니다. 다윗은 도와달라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기대했습니다. 육신의 부모는 자식을 거부하고 또 버리기도 하고 무관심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주십니다. 그렇게 다윗이 선포를 했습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면서 살아왔거든요. 다윗도 우리처럼 때때로 어려움을 겪긴 했지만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.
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어려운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사람은 부족하고 실망시키고 상처를 준다고 해도 우리는 완전하신 한 분, 그 아버지로부터 온전한 사랑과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시죠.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의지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어주신 것 참 감사하십니다. 완전하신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시키지도 또 떠나시지도 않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. 아멘.